그리고 그들은 예루살렘에 들어갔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 뜰 안에서 팔고 사고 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을 가로질러 물건을 나르는 것을 금하셨다. 예수께서는 가르치시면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너희는 그곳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서는 어떻게 예수를 없애버릴까 하고 방도를 찾고 있었다. 그들은 예수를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이다. 무리가 다 예수의 가르침에 놀라고 있었기 때문이다.
우리 성도님들은 이 인후학사 예배실에 들어오시면 가장 먼저 무엇이 눈에 띄시는지요? 저는 이곳에 들어오면서 이 앞에 걸려있는 저 문구가 확 눈에 들어왔습니다. 게으른 자는 포부만 키우다 죽는다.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려면, 드리느냐면요. 이곳이 아니라 저도 신학교 시절에 처음 학교 채플에 들어갔을 때 너무나도 눈에 띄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낡은 의자들 그리고 강단들 그 사이에서 유독 금박으로 새겨진 어떤 글자가 있었는데 그것이 너무 눈에 잘 띄었었습니다. 무슨 글자인지 알 수도 없고 다만 아, 저것은 그 성경에 쓰여진 말이구나라는 생각만 했지요. 읽을 수도 없었고 무엇인지 알 수도 없었던 그 글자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이었습니다. 마음이 설렜습니다. 진리를 배우는 곳이구나. 이곳에서 무언가 진리에 대하여서 깨닫고 가겠구나. 우쭐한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이후에 시간이 지나면서 강의 시간에 교수님을 통하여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야기의 그 골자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어떤 산이 있다.
그 산 꼭대기에는 진리이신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신다. 사람들은 그 산을 오른다. 진리에 이르기 위하여서 각자의 방법대로 각자의 길을 따라서 조용히 골똘하게 이야기를 듣는 중에 그 이후 말부터는 좀 심각한 <laughs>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산, 하나님께서 꼭대기에 계신 그 산은 등산로가 여러 개가 있다. 어떤 등산로는 기독교라는 길이 있고 또 어떤 등산로의 이름은 불교라는 이름의 길이 있다. 또 어떤 등산로는 또 다른 이름들이 각자 있다. 궁극적인 진리, 바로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거기에 이르는 길은 기독교라는 길도 있고 불교라는 <laughs> 길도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하다, 그러나 똑같다 라고 하는 그런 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당시에 그 이야기는 어, 큰 이슈가 되었었지요. 또 종교다원주의라는 그런 이름으로 아주 시끌벅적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큰 문제를 야기하기도 했었는데 당시에 저로서는 너무나도 무식하고 생각이 짧아서 더 많은 고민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냥 접었습니다. 판단을 보류하였습니다. 생각하기로는 우리의 현실, 우리 이 기독교의 현실에 비추어 봤을 때 어떤 편협성 그리고 배타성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을 극복하고자 또 우리의 이웃 종교를 이해하고자 그리고 그들과 대화하고자 하는 그런 시도에서 그러한 언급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거기서 그냥 생각을 접었었습니다. 거창한 이야기인 것 같지만 정말 중요한 것이기에 이 시간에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해주셨는데 도대체 진리가 무엇입니까? 우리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진리라는 단어는 에메트, 알레테이아 또는 베리타스 이 정도로 기록이 되어 있지요. 확실함, 참됨, 변하지 않음 등으로 우리는 그 뜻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들은 대부분 주로 하나님과 관계된 단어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세상에서 변하지 않는 것을 찾을 수 있을까? 아, 무엇일까? 진리라는 것이 그런 것일까? 여기에는 고백이 있다고 봅니다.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뿐이라는 뜻. 이것이 이와 같은 고백이 바로 그 안에 있다고 봅니다. 만고불변, 존재의 이치요 근원이신 하나님만이 진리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잠깐 언급하여 드렸지만 기독교는, 우리의 이 공동체는 이웃 종교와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있습니다. 윤리와 철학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우리 이웃 종교와 비슷한 면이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 종교로서 인류 보편 가치를 추구하고 또 자유와 평화, 이와 같은 것들을 지향한다는 점에 있어서는 분명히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할 이야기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우리들의 단어들 가운데에 믿음이라는 것, 구원이라는 것, 사랑이라는 것, 은혜라는 것, 이런 단어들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인간의 노력으로 또 인간의 의지로 그런 것들에 의하여서 진리의 산에 오르듯 그렇게 오르면 도달을, 다다를 수 있을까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종교개혁의 정신이 그렇지 않습니까? 오직 은혜요, 믿음이라는 것이죠. 성경에 기록된 것이 바로 그와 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산을 오르듯 수행하고 어, 비록 내 목숨을 바친다고 해도 그와 같은 행위가 우리의 구원과는 어떤 아무런 관계도 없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리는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이 세상의 어떤 무엇 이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래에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내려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에 대한 온전한 이해이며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전에 대하여 짧게나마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예, 말씀을 드리기에 앞서서 이 진리에 대한 전제가 바로 서지 않는다면 아무것도 나눌 수 없기 때문에 먼저 간단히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비단 오늘 나눌 말씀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닐 겁니다. 우리들의 신앙생활 전반에 있어서도 우리가 어떤 행위로 또 어떠한 노력을 한다고 해서 그 행위의 결과로 말미암아 그 열매로 우리가 성취할 수 있는 것이 구원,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많이 적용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사고를 치셨습니다. 사고도 아주 큰 사고를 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일 때문에 예수님은 결국 돌아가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어, 이야기하는 율법학자들, 이러한 사람들, 당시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모함을 받아서 결국 죽게 되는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사건이 바로 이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이 사건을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다 또는 성전 정화 사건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주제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러한 제목을 붙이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 사건을 성전 파괴 또는 성전 종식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이 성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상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매매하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자들, 또 그곳을 오가는 많은 사람들, 그리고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지요. 대제사장들 그리고 율법학자들이라고 우리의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 먼 발치에서 이 사건을 목격하고 있거나 또는 그 사건을 들었을 것입니다. 성전은 이 사건의 배경이며 중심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성전을 중심에 두고 어떤 한 부류는 성전을 지키려 하고 있습니다. 수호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맞서서 예수님은 성전을 파괴하고 폐지하고 종식시키려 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한번 말씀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성전이 언제 등장했습니까? 또 성전이 존재하기 전 이들에게는 성막 또는 장막이라는 것이 있었지요. 이와 같은 것들, 성전 또는 성막이 등장한 그 시기와 역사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복잡합니다. 이, 그 이야기를 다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건 말고 다른 한 가지만, 중요한 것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고 또 무소부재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사람들이 성전을 지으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왜 허락하셨을까요?
성경의 여러 곳에서도 등장합니다. 그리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지으시라, 지으라고 이렇게 허락하신 이유가 하나님께서 뭐 육식을 즐기셔서 그런 것이냐? 아니다. 고기 굽는 냄새, 그 향기가 좋아서 그러는 것이냐? 그것도 아니다. 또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고 또 땅은 하나님의 발판이다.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 편에서 보자면 너무나도 협소하고 너무나도 초라한 그곳이 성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왜 굳이 그 성전을 사람들이 짓겠다고 했을 때 왜 허락하셨을까요? 성전의 의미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그것을 통하여서 뭔가 백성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저는 성전의 의미를 크게 두 가지라고 보았습니다. 한 가지는 거룩이고 또 한 가지는 임재입니다. 출애굽 백성들은 시내산에 머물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장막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장막에서 행하여야 할 여러 가지 사항들을 지침으로 어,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성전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 그것을 허락하신 이유는 바로 거룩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임마누엘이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이 성전을 통하여 보여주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봅니다. 내가 너희들을 떠나지 않겠다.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너희들은 나와 함께 있는 것이다. 희망을 가져라, 용기를 가져라, 믿음을 가져라. 이와 같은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성전이 주는 의미는 주님의 임재 앞에서 거룩하고 순결한 백성이 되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어서 다 아시겠지만 어, 이곳 어, 성전에서 어, 죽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뭐 엘리의 두 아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 뭐 허락하지 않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그런 방법으로 그런 어, 것을 사용해서 제사를 드리다가 그렇게 됐지요. 또 음, 다윗 시대에는, 시대에는 빼앗겼던 그 법궤, 그것을 찾아오다가 사고가 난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야기들은 어떤 특별한 상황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제 또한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에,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성경 어디를 찾아보더라도 일반 백성들이 제사를 잘못 드려서 죽었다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심지어는 성전 안에 들어가서 기물에 손을 대고 거기서 취하지 말아야 할 것을 먹어버렸던 다윗도 그 병정들도 죽지 않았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흠이 없는 그런 짐승을 제물로 드린다고 한들 그것이 어찌 흠이 없겠습니까? 단지 거룩하게 구별, 구별하여서 드릴 어, 그럴 행위만 우리에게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 편에서 생각한다면 그 모든 것이 흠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그러이 인정해 주실 뿐입니다. 그러니까 성전 존재 그 자체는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신, 하나님이 우리들 인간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분의 뜻이 살아있는 은혜입니다. 여기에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런 뜻이 담겨 있는 것이지요. 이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어, 지켜야 하고 그것을 위하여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성전을 두고 강도의 소굴이라고 하셨습니다. 눈 뜬 사람 코 베어가는 곳이 강도의 소굴일까요? 어떤 곳이 강도의 소굴일까요? 무엇 하나 마음 놓지 못하고 어, 살아가야 되는 것이 강도의 소굴이 아닐까요? 그저 자신의 욕심, 욕망만 채우려는 이들로 가득한 곳이 강도의 소굴이 아닐까요? 내 이익을 위하여서는 내 앞에 있는 이 사람들을 다 짓밟아도 다 해하여도 그것이 무관한 그런 것이 강도의 소굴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만약에 내가 그 가운데 있다면 나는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까요? 그 사람들은 성전을 드나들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마음 중심에 두고 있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만 것입니다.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거룩한 하나님, 그분 정말로 중심에 두고 생각해야 할 그분은 아예 바라보지도 못하는 인간, 인간의 그 더러운 욕망 때문이지 않을까요? 성경의 이 역사라는 것은 두 가지의 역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는 끊임없이 죄악을 반복하는 인간의 역사가 있고, 또 한 가지는 그 죄를 사하여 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또 다시금 그 죄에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이 두 가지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죄악의 역사가 또다시 반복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성전이었습니다. 가장 거룩하고 가장 아름다워야 할 하나님의 존전에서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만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한눈에 간파하셨습니다. 모두 다 필요 없다 선언하신 겁니다. 이것이 아니다 라고 선언하신 겁니다. 성전 시대의 종말을 거기에서 말씀하신 겁니다. 온갖 기득권을 다 가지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 결코 그것을 놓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시고 말았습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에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결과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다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가 말하는 것들, 그가 이야기하는 것들, 그리고 그리고 그가 행하는 그 모든 것들이 너무나도 위험이 있었기에 그것을 함부로 할 수는 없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뒤에서 이렇게 자신들의 욕심을 위하여서 종교적 명분을 내세워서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모함을 하고 있던 겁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분명히 그들은 다 알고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알고서도 행동과 생각이 다른 것은 정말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엇이 그들의 눈을 그렇게 멀게 했겠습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믿음조차도 이권 앞에서 모두 슬그머니 감추어 버리는 어리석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뿐이었을까요? 장사치들은 어땠겠습니까? 거기에서 물건을 파는 사람들은 어땠겠습니까? 또 그것을 사서 그것으로 제사를 드리려는 그 사람들은 어떠했겠습니까? 반복이 되는 그런 행위 가운데에서 그러한 생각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일단 저 예루살렘 가서 다 해결하자. 일단 성전에 가면 다 된다. 거기에서 다 끝내자. 얼마나 편리했을까요? 성전에 있는 지도자들도 또 제사를 드리기 위하여 그곳을 찾는 백성들도 자신들의 욕망과 안일함에 빠져서 거룩함도 없고 하나님의 임재도 바라보지 못하는 모두 다 강도들이 되고 만 것입니다.
뉴스에서 또 포털에서 소식을 들었습니다. 중국 교민 여러분, 고향 우리 마을에 오셔서 편히 쉬고 가십시오. 뭔가 뭉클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하더라도, 하루 전만 해도 트랙터로 길을 막고 여기는 안 된다 하던 그런 분들이 반대하는 그런 현수막들을 자진 철거하면서 다른 환영한다는 그런 현수막을 거 내걸고 있는 모습을 볼 때 자신의 옆자리를 그렇게 흔쾌히 내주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볼 때 우리에게는 아직도 희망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우리 사회에 만연하고 있는 기득권 싸움 정말 숨막힙니다. 너무나도 힘듭니다. 집값 떨어진다고 부동산 정책에 반대하는 사람들, 혐오시설을 우리 동네에 유치할 수 없다는 사람들, 그리고 그동안 누리고 행사했던 그 권력을 나누자니 목숨 걸고 정책 위반자들을 끌어내리려는 그런 권력기관들, 그리고 그 뒤에서 그 일을 조종하는 세력들, 우리 사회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도대체 우리 사회는 무엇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까? 도대체 그 가운데에서 우리의 교회는 어떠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까? 없어져야 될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되어야 할 성전이 다시금 이 땅에 세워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하다못해 우리의 실생활에서 그런 일이 없겠습니까? 여러분, 버스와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수단에 이용 많이 하시지요? 교통약자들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조차도 너무나도 귀찮은 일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것조차도 기득권이라고 그 자리에 계속 앉아있는 우리들의 모습 얼마나 많습니까? 뭐 교회라고 다릅니까? 세상과 구별된 특별함이 있습니까? 주님의 임재 앞에서 거룩하고 흠 없이 이 땅의 교회들이 서 있습니까? 성전 시대는 이미 이렇게 끝났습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철저하게 종결되었습니다. 부르는 명칭 하나하나에도 오해의 소지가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는 성전이 아닙니다. 이곳 강단은 제단이 아닙니다. 그리고 더욱이 목사는 제사장이 아닙니다.
성전이요 제단이며 제사장으로 부르며 심지어 금권이 난무하는 타락한 곳이 되어버린, 그래서 이 땅에 지탄이, 지탄의 대상이 되어버린 이 땅의 교회들을 얼마나 많이 보아왔습니까? 그러한 일들이 더 이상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이제는 끝내야 됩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질문을 더 드려보겠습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성경에 죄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처음부터 나와 있죠. 에덴 동산의 이야기에서부터 나와 있죠. 도대체 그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과 에덴 동산의 이야기에서부터 나오는 그 죄의 이야기들, 거기에서 보여주는 죄의 의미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죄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의 본질이 무엇입니까? 분명히 이것 또한 우리가 짚고 넘어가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강도의 소굴이 되어버렸던 성전의 이야기까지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 죄의 이야기. 죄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성전은 거룩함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죄의 본질은 바로 이것이 상실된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계셔야 할 그 자리에 하나님을 배제한 무엇, 아, 정확하게 얘기해서 나 자신이 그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지독하게 지우기 힘든, 버리기 힘든 나 중심의 생각과 삶, 그것이 죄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본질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타파하시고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심 그 자체가 기득권을 내려놓으신 겁니다. 태어나시는 그 순간부터 인간의 기득권에 밀려서 낮고 낮은 자리에 겸손히 임하셨습니다. 왜 마구간에 말구유에 누이셔야 됐습니까? 곧 해산할 여인을 내어줄 방조차, 내가 머물었던 그 방조차 내어줄 그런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없었습니까? 왜 예수님은 거기에 태어나셔야 했습니까? 이건 역시 철저하게 인간이 예수님을 밀어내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요? 새들도 여우도 자신들의 처소가 있었지만 예수님은 머리 둘 곳조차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목숨이 달려있는 이름을 아시면서도 성전에서 더 이상의 폐악의 역사를 보실 수 없어 자신을 던져서 선을 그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을 내려놓으십시오. 물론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가지고 있는 우리들의 생활의 그런 기득권도 포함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더 근본적으로 여러분 마음 중심에 자리 잡은 나 자신을 주님께 내어드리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의 권면이 우리들의 삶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가운데 계시다는 것을 모르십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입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여러분 중심에 있는 그것들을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고 주님께 온전히 나의 삶을 드릴 수 있고 또 그 주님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삶이 여러분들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 다사다난한 이 세상의 삶 속에서도 저희들 가운데 빛을 주시고 늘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모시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더 이상 악의 이야기들이, 폐악된 그런 이야기들이 쓰여져 나가는 그 역사가 끊어지며 온전한 평안과 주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